은행 비아이에스가 국가 간 비교가 가능하도록 비영리법인의 빚을 더한 수치는 천칠백조 원대, 일 년치 총생산에 맞먹습니다. 증가 속도도 다른 나라에 비하면 여전히 빠릅니다. 국내 총생산 대비 가계빚 비중이 석 달 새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는데 비아이에스가 집계한 사십삼 개국 가운데 중국 다음이었습니다. 지난해 구일삼 부동산 대책과 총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 디에스알 등 새 대출 규제 도입으로 증가세가 좀 꺾였다지만 국제 기준에선 여전히 과속 상태인 겁니다. 빚 상환 부담도 덩달아 늘었습니다. 가계의 소득 대비 갚아야 할 원리금 비율인 디에스알은 같은 기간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였습니다. 내수 부진을 걱정하지만 애초에 가계 소비가 살아나기 힘든 여건이란 이야기입니다. 집값 하락이 본격화해 빚을 갚기 어려워질 경우 부실이 금융기관으로 옮겨갈 가능성은 가장 걱정스러운 부분입니다.
우선 가계 소비 여력이 줄어들면서 그 내수 경기가 침체되는, 또 만약 가계 부채가 부실화될 경우에는 금융회사가 부실화되면서 금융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융당국은 가계부채 증가율을 오 퍼센트 선인 명목 지디피 성장률보다 낮게 가져갈 방침이지만 어려운 경기 여건에 돈줄을 무작정 더 잴 수만도 없어 목표 달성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연합뉴스티비.
엇갈린 평가를 내놨습니다. 김 위원장은 독일 베를린에서 기자간담회를 열고 현대차그룹의 사외이사 선임안에 대해 자신의 시각보다 시장에서 어떻게 평가할지 고려해 제안한 점에서 과거보다 진전됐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삼성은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혐의로 중징계를 받은 사람들을 다시 이사와 감사